아,
아, 박 교수님, 아,
그 예전에 그 어른들이 그 이제 내 눈에 흙 들어가기 전에는 너희들 안 된다.
그, 예, 예.
그렇게 고집을 피우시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요새는 그냥 손 붙들고 지들끼리 저 절에 가서 냉수 떠놓고도 하고 뭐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저렇게 그 불행이 에, 그 밑으로까지 이어질 거라는 걸 그 할머님도 예상을 못했을 거예요.
그,
그냥 단순히 마땅치 않으니까 그러셨을 텐데.
그래, 애기 놓고 사는데 그거 어떡하겠어요, 그냥.
그러게 말이에요. 벌써 애, 애까지 낳는데 용서를 해주셨어야 됐는데.
그럼, 그러니. 아이고.
그, 그, 아휴, 세상에 둘밖에 없는 모녀인데,
음. 네, 네.
뭐라고 말할 수도 없어, 그지?
예, 예, 뭐,
네. 근데 저희, 저, 그, 그러니까 어머니하고 그 도, 일찍 돌아가셨다는 아버지하고는 의가 좋아서 할머니 몰래 뒤로 자주 만났대요.
예.
아, 무슨 동생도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정확히 그 얘기는 어머니가 피하셔서요.
네. 네.
저희가 더 이상 알아볼 길이 없었고요.
예, 예.
아마 글쎄 김미영 씨 오늘쯤은 느긋한 마음으로 이 방송을 보시지 않을까. 이제는 어머니 만난 게 실감이 나시는지 궁금하고 정말 어머니 몸이 많이 안 좋다고 하셔서 저희도 걱정이 됐으니까 어머님 잘 모셨으면 해요.
네. 네. 네.
예.
자, 이번에는 어, 입양아 출신으로 지금 미국에서 어, 정말 가족을 찾겠다는 어, 한 가지 마음으로 어, 고국을 찾은 에, 우리 고혜선 씨.
예. 고혜선 씨.
근데 예, 예, 예.
저희가 사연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요? 우리말이 아무래도 서툴어서요.
예, 예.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이십일생입니다. 태어난 지 이틀 뒤에 나주에서 발견이 돼서 나주, 나주 경찰서로 보내졌다고 하는데 생년월일은 당시, 그 발견 당시 옷에 쪽지가 들어있었다고 해요. 거기에 적어놨다고 합니다. 그 후에 그해 구월 팔일, 그러니까 생후 육 개월 만에 미국으로 입양이 됐고요. 지금은 미국 미네소타 대학에서 범죄 심리학을 전공하면서 가정폭력 상담소에서 상담원으로 일을 하고 있어야지 잘 자랐습니다.
음. 네.
요맘때 이제 입양이 됐었는데요. 생후 육 개월 때 요맘때 이제 입양이 됐었죠. 오늘 이렇게 삼 개월 때였군요. 예, 부모님을 찾으러 나왔는데 통역의 한국 해외 입양인 연대의 김종혁 씨가 수고를 좀 해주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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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 신체적인 특징 같은 게 혹시 있으면 음.
Do you have any body, I mean, special, I mean, scars or moles in your body or birthmark?
Um, yeah, I have a birthmark on the left part of my bottom.
그 왼쪽 엉덩이에 반점,
음,
몽고 반점이라고 하는 거?
그 어렸을 때 몽고 반점이에요.
음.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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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m-hmm. It's little, it's about this big, and it's a brown
<laughs> 요, 요,
어,
birthmark.
요만하게, 예, 그만하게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해요?
음, 작은.
있다고요. 예.
음.
그래도 어렸을 때는 컸을 거예요. 왼쪽 엉덩이.
그렇죠. 그
예.
She was saying that uh, when you're small, you
어머님께서 아주 대단히 그 기억을 하실 만한 특징 중에
음.
you would have
하나네요.
예.
been really big.
음, 음,
또 다른 특징은 없어요, 뭐 어디?
So is there any other like scars or moles there?
Um, well, there's one on my face, as you can see, and I have a little one on my stomach, but it's the same size as on my face,
음,
That mole?
so, um, yeah, little mole.
여기 점 여기 <laughs> 조그만 거 하나 있고 그다음에 이 배 부분에도 하나 좀 큰 게 있다고.
음, 음, 점순이었구나, 원래는.
<laughs> 점순이는 영어로 뭐라 그래요?
예.
뭐라고 말을 해줘야 하나?
그러니, <clears throat> 그러니, 그러니 어, 어머니를 만나면 그 따님이 분명한데 우리말을 못하고 영어로 계속하면 그 어머니 마음이 어떨까?
예. 글쎄요. 예.
그렇잖아요? 음,
저는 고혜선 씨 같은 경우는 정말 생후 육 개월 만에 보내졌기 때문에 이곳에 대한 기억이 없을 거잖아요.
음, 음,
그런데도 이렇게 찾으러 오겠다고 하는 그 마음이 궁금해요.
She was <clears throat> she was wondering about like you know you didn't really have any memories because you're adopted when you're very uh, small, right?
Mm-hmm.
And like she was wondering about how you feel about this, like coming back here, even though you don't have any memories.
Mm-hmm. Um, it's been a really good experience for me. This is the first time that I've been back here since I was adopted to America in nineteen seventy-five. And, um, I'm just learning about the culture as much as I can. I've been here for six weeks so far, and I've been actively searching for my birth parents.
음,
그 여기 와서 기쁘고요. 지금 한 육 주 정도 됐고 한국 문화를 많이 배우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지금 부모님을 아주 지금 열심히 찾고 있으니까 조만간 찾지 않을까.
음. 그래.
예. 한, 예.
부모님을 진짜 만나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예.
If you found, if, if you find your parents, what would you like to say?
Um, well, I certainly have a lifetime of things to tell them.
그 자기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인데 적어왔대거든요 지금.
아, 그래.
어, 예.
Mm-hmm. Uh, but for now, if she was watching, I would wanna say to her, um, don't be scared of my feelings towards you.
그 부모님이 지금 자기 보시고 계시다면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거나 무섭게 생각하지 말아달라고.
네.
예.
음,
예.
Mm-hmm. Um, I'm not angry, and I wanna understand your situation.
그래서 저희 지금 화가 나거나 그렇지 않고 단지 부모님의 그 상황을 이해해드리고 싶다고요.
음,
Um, I've had a wonderful life in America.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아주 좋은 삶을 살았고,
음.
Um, I'm loved,
그리고 아주 사랑을 많이 받았고,
예.
네.
healthy, and
그리고 건강하고,
네.
educated.
그리고 교육을 잘 받았고,
네.
Uh, the reason why I wanna meet her or
그리고 그리고 부모님을 만나고 싶은 이유는
음,
is to learn about her life
그리고 어머님의 그 어떤 그 인생을 알고 싶고 어떤 삶을 살았나,
and to share with her about mine so far.
그리고 내 인생, 내가 사는 인생도 같이 나누고 싶다고.
음,
And I believe that we must meet in this lifetime
그리고 제가 믿기로는 이 지금 삶, 그러니까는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한번 만나야 될 것 같은데,
in order to settle both of our hearts and minds about one another.
그리고 그 양쪽 그 그 두 분의 어떤 그 마음속에 가- 가지고 있던 마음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음, 음.
And I wanted to read a poem that I learned here in Korea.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에 와서 이렇게 배우게 된 시를 하나 읽어드리고 싶다고요.
네.
And when I heard it, I wanted to learn how to say it, and it made me think about her.
그래. 음.
그리고 어머니를 만났을 때 어떻게 이 말씀을 전할지
Um, I have to read it though.
예, 읽어드리겠습니다.
천, yeah. 천년에 한 번 우는 새가 있습니다. 그 새가 울어서 바다를 이룰 때까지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음. 에, 이, 이 식귀는 언제 어디서 입수를 하셨어요?
When did you uh, learn this? When did you take this? From where?
Um, well, I have been learning Korean now for about six months, and I learned this poem about a month ago.
그 한국말 배운 지는 육 개월 정도 됐는데 한 달 전에 이걸 어디서 이렇게 받아 적게 됐다고요?
가.
Mm-hmm.
아마도 지금의 내 마음이 바로 이 대목이 아닌가 이렇게 실감이 났던가 봐요. 에, 그 입양아, 예.
저는 그 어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을 쭉 적었을 그 심정을 생각을 하니까 <laughs> 그 어떤 마음으로 그거를 사실은 아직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아직 결혼 안 했죠?
음, 그,
You haven't
음,
그
married yet, right?
No.
Yeah.
예, 아직 아이도 없고 그래서 부모님을 원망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앉아서 차분하게 자기 마음을 적었을 생각을 하니까 괜히 <laughs> 미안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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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뭐
<laughs>
She's making comment that uh,
예.
가정폭력 삼, 상담소라는 데서 상담원으로 어, 일을 하고 있을 만큼이라고 하니까,
you might curse your
어떻게 그 일은 어떻게 하게 됐어요?
음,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Um, okay, then she's asking another question that. Uh, so uh, you are actually working for this um this place that uh like uh, giving advising advice for uh, these people. How did you uh wh- why did you do that and how did you find a job?
음,
Um, it just kind of uh, came to me. I think that it was just a plan for my life at this time. I work as an advocate for domestically abused Korean American women in Minnesota.
그 그냥 이, 이 그런 걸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게 특, 이게 특별히 그 그러니까는 그 한국 여성인데 미국 가서 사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는 예.
예. 아.
아, 아, 그래.
아유, 저 마음 쓰는 거 봐요. 예.
어, 아주 저 매력이 있어요.
아유.
보면 어, 쌍꺼풀도 없고 미국 사람들이 보면 쌍꺼풀 없는 그런 동양 사람들의 얼굴에서 아주 그 어, 독특한 이국적인 그런 매력을 느끼게 된다고 그러는데 아주 전형적인 그 한국 아가씨예요.
예.
어느 모로 보나.
아주 총명해 보이잖아요.
예, 예.
그래요. 정말 요, 요 총명한 요 따님
He's saying that you have you have typical Korean feature
음,
잘 자라서 이제는 부모님을 이해하고 싶다고
of face and really good looking Korean.
음, 네, 네,
합니다. 정말 훌륭하게 잘 자랐어요. 우리 이름도 사실은 정확치 않아요. 고혜선, 그냥 이름은 없었고 칠십오 년 삼월 이십일 전남 나주, 요거가 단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사실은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아이를 내 손에서 떠나보냈던 부모님들이 이렇게 입양아가 소개가 되고 나면 아침마당으로 굉장히 많이 연락을 주세요.
네.
내 아이가 아닐까, 내 딸이 아닐까. 그래서 사실은 유전자 감시까지 견-, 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네.
바라건대 고혜선 씨가 내 딸이다 하는 어머니가 꼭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이번에는 어, 김숙자 씨를.